저도 벌써 십 년 차입니다. 한화 우완 투수 장민재 이십팔는 어느덧 팀 내 중간급 위치가 됐다. 이제는 선배보다 후배가 더 많다. 지난 이천구 년 입단한 뒤 올해로 십 년차. 한화의 암흑기에 몇 안 되는 젊은 투수로 이름을 알렸던 그가 올해는 팀의 변화를 제대로 느끼고 있다. 일에서 이 군을 오르내리면서 위기의식도 어느 때보다 커졌다. 스프링 캠프를 마친 후 이 군으로 내려가 시즌을 맞이했고 지난달 칠 일 첫 일 군 등록된 날 던지고 다음날 다시 이 군행을 통보받았다. 힘겨운 시간이었지만 좌절하지 않았다. 최계훈 한화 이 군 감독은 장민재는 착실한 선수다. 스스로 고심하고 노력할 줄 아는 선수다. 이 군 있는 동안 많은 도움을 줬다고 고마워했다군 복귀 후 두 경기에서 롱릴리프로 나서 육 이닝 이 실점으로 호투 중이다. 지난 사 일 대구 삼성전에서 삼 이닝 이 피안타 무실점으로 역전승 발판을 마련했다. 한용덕 한화 감독은 민재 덕분에 불펜을 아낄 수 있었다. 땅에 패대기 치는 공이 없어졌고 과감하게 승부를 들어가는 모습이 좋았다고 만족스러워했다. 그 변화의 핵심은 서클 체인지업이었다. 원래 던질 줄 아는 공이지만 제구가 안 돼 애먹었다. 스스로 연구 끝에 포인트를 찾았고 송진우 투수 코치도 내가 편하게 던질 수 있는 폼이 가장 좋은 폼이라며 권장했다. 송진우 코치는 팔 위치를 약간 옆으로 옮겼는데 체인지업 제구도 되고 직구 회전도 좋아졌다. 민재는 항상 야구에 대한 고민이 깊은 선수라고 말했다. 다음은 장민재와 일문일답 서클 체인지업 제구가 안정을 찾았는데 원래부터 던진 공이었는데 작년 유월부터인가 감을 찾지 못했다. 코치님들과 선배 형들한테 물어봤다. 각을 만들려 팔 위치를 올리다 보니 그렇게 된 것 같다. 욕심을 부린 것이다. 캠프 때도 서클 체인지업 제구가 안 돼 땅에 패대기 치고 감독님한테 혼나기도 했다. 노력 끝에 문제에 대한 해법을 찾았다. 이 군에서 선발로 던지며 감을 찾으려 했다. 팔 각도를 올린 건 아니고 공을 놓는 손의 위치를 살짝 옆에서 던지는 느낌으로 바꿨는데 아 이거구나 싶은 느낌이 왔다. 일 군 복귀 후 첫 등판에서 그게 되니까 자신감이 생겼다. 체인지업이 살아나니 직구도 통하는 듯하다. 송진우 코치님도 내 편한 대로 해라. 공 던질 때는 내가 제일 편하게 던지는 게 가장 좋다.
고민하지 말고 내 스타일대로 던져라고 말씀하셨다. 이군 코칭 스태프도 모범이 되는 선수라고 칭찬이 자자하다. 나도 벌써 십 년 차다. 밑에 후배들이 더 많아졌다. 후배들이 나한테 와서 이것저것 물어보며 조언을 구하기도 했다. 그 속에서 나도 야구를 배우게 된다. 후배들이 이거 어떻게 해요? 라고 물어보면 나도 이렇게 해볼까 하는 식으로 답하다 보니 야구가 조금씩 보이더라. 캠프를 마치고 난 뒤 이 군에 가서 많이 배웠다. 주변에선 너무 열심히 하는 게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한다. 야구에 너무 집착해서인 것 같다. 안 되면 될 때까지 하는 스타일이다. 성격이 안 바뀐다. 내 스타일대로 그렇게 해야 마음이 편하다. 재능을 이기는 노력이 없다고 하지만 재능을 이기는 건 노력뿐이다. 천성이 그래서인지 어릴 적부터 안 되면 죽을 때까지 했다. 이 군에 있으면서도 내 살 길이 뭔지 고민하느라 잠을 못 자기도 했다. 일 군에서 활약한 선수가 이 군에 오래 머물면 쉽지 않을 텐데 어차피 프로는 일 군 결과로 보여줘야 한다. 과거에 잘했든 못했든 그건 중요하지 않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남을지가 중요하다. 또 이 군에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지만 지금 좋은 감을 내 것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한화 마운드, 특히 불펜이 많이 강해졌는데 실감이 나는가. 후배들이 성장했고 경쟁이 치열해졌다. 어린 후배들이 많이 올라오다 보니 나뿐만 아니라 선배 형들까지 아차하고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는 것 같다. 후배들이 잘 던지면 선배들도 그럼 내가 보여줄게 이런 식으로 경쟁이 된다. 나도 벌써 십 년 차이지만 이때까지 느껴보지 못한 분위기다. 이제 지고 있어도 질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는다. 지금 흐름을 앞으로 이어가는 것이 중요할 듯하다. 아직 난 자리를 못 잡은 투수다. 지금보다 더 잘 던지는 게 목표다. 사람인지라 잘 안 될 때는 팬들께 욕도 먹는다. 프로니까 이해하고 감수해야 할 부분이다. 내가 못할 때마다 부모님이 더 힘들어하신다. 부모님 생각해서라도 더 잘해야 한다.